아, 얘 얼굴도 찍어야 되는데. 형이 얼굴 이제 내가 여기 위주로 할게.
미쳤다.
전 근데 때 나오거든요. <laughs> 지금 이분 약간 당황하셨는데 <laughs> 때가 나와가지고. <laughs>
Think like this.
오, 이쁘다. 진짜 이쁘다.
오.
그냥 이렇게만 해라.
Finish.
별거 아니야. 이래 막 이래. 아,
Are you ready?
예.
오, not yet, not yet, not yet, not yet.
Ah, no. She's ready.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할 수 있어, 야. 할 수 있어, 파이팅.
잠깐만, 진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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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잠깐만.
아야, 안 돼.
야, 진짜 움직이면 안 돼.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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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하?
잠깐만, 아니 진짜 잠깐만.
아야, 야, 움직이지 마.
아니 그게
Don't move, please.
됐어.
괜찮아, 한 번만 들어가면 괜찮아.
그래, 서령. 그냥 주사 놨는다 생각해.
아, 잠깐만. 아, 근데 진짜 너무 무서워.
아니야.
잠깐만.
아, 해야 돼. 근데 진짜 움직이지 마. 눈 감아.
근데 진짜 무서워.
야, 움직이면 안 돼.
야, 너 이럴라 왜 왔어?
안 돼, 안 돼.
잠깐만. Sorry, sorry, sorry.
อยู่จะได้
Three, three minute, three minute, three minute, three minute, three minute.
아니야, 아니야. โอเค นะ โอเค
오케이, three minute. 할 거야. 할 거야, 할 수 있어. 어, 잠깐만. Three minute, three minute만, three minute, three minute, three minute.
아,
어, 잠깐만.
그냥 해.
오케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여. 야, 움직이지 마, 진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움직이지 마. 괜찮지, 이 정도. 괜찮아.
아, 아파, 아파.
아프지, 당연히.
아파, 아파, 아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아프잖아.
아파?
괜찮아, 괜찮아.
얼마나 했어? 다 반했나?
아니?
이제 그거 이제 잔머리 다듬고 있어, 지금.
끝!
Finish?
와, 잘했다, 너.
Finish?
고생했다, 야.
와, 진짜 예쁘다. 오, 이쁜데?
오, 예뻐. 오, good.
칭찬해줘, 칭찬. 고맙다고.
아, thank you.
어,
스타일보다 너?
여기다.
와, 뭐야.
너무너무 좋다. 진짜 예쁘다.
이거 태국방이 치앙마이인지 어떻게 알아?
그냥 자기가 어느 루트를 도는지 어디 여행하는지 적어놔.
그 이름에 적어놔. 어.
아,
치앙마이 얘기도 되게 많이 하고.
나도 일단 거길 들어가야겠다. 오케이.